아멘. 일월 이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십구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무엇이 인생을 가르는가 라는 제목입니다. 무엇이 인생을 가르는가. 오늘 본문은 드디어 사울이 공개적으로, 공개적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요나단과 신하들을 모아놓고 아마 회의를 하면서 다윗을 죽이라 이렇게 명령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자 이제 요나단과 또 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죽이지 못하도록 막아냈다. 그리고 사울이 그렇게 공개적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하자 하나님의 영도 공개적으로 사울의 옷을 벗겨서 왕의 직책을 박탈하고 그리고 그로 하여금 부끄러움을 당하는 인생이 되게 했다 하는 내용이에요. 오늘 이야기를 보면은요, 꼭 사극 영화나 이 티비 궁중 드라마에 나오는 그런 왕권 쟁탈전이나 왕궁 안에서 벌어지는 그런 이야기 같아요. 꼭. 그래서 용의 눈물이나 뭐 왕과 비 뭐 이런 이야기들하고 스토리가 거의 비슷합니다. 이야기 내용은 간단합니다. 사울은 이제 공개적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왕자 요나단은 자기 목숨을 걸고 사울을 살려내고, 그리고 공주 미갈은 아버지를 속여가면서까지 자기 남편을 돕는다는 얘기죠. 결국 사울의 이 칼날을 피해서 다윗은 이제 방랑 생활을 시작하는 먼 도망자의 삶을 시작하는 그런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여기서부터 이제 다윗은 그 먼, 그 긴 도망자의 여정을 시작하게 되지요. 본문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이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고 명령했다는 것은 이제 공개적으로 그렇게 다윗을 살해하려고 하는 의지를 드러냈다는 말이에요. 이 말은 이제 사울이 더 이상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이스라엘을 보호하는 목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자가 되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꿈, 그 하나님의 계획을 거스리는 자가 되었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자 다윗을 매우 사랑했던 요나단이 곧바로 다윗에게 아버지 사울의 의도를 알리고 일단 몸을 피하게 하죠. 그리고는 아버지 사울 앞에서 다윗을 변호합니다. 요나단은 단순히 다윗이 내 친구니까 그를 죽이지 말라 이게 아니라 그가 뭐라고 말을 합니까? 다윗이 왕께 범죄하지 않았다. 다윗이 블레셋을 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지 않았느냐. 그때 왕도 함께 기뻐하지 않았느냐 라고 아버지를 설득합니다. 그 특히 다윗이 그 블레셋을 쳐서 이긴 그 승리를 뭐라고 해석합니까? 여호와께서 이루신 큰 구원이라, 이렇게 다윗의 그 행위를 해석을 해주죠. 다윗을 죽이는 것이 결국, 결국 의로운 피를 흘리는 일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을 거스리는 일인 것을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사울은 잠시 요나단의 말에 설득이 되어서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 이렇게 맹세를 합니다. 그 맹세 때문에 이제 다윗이 다시 왕궁으로 들어오게 되죠. 그때 다시 또 블레셋과의 전쟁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다윗이 나가서 또 그 전쟁에 크게 승리를 하고 돌아옵니다. 그러자 또 사울에게 악한 영이 또 임했어요. 그래가지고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이 또 폭발을 하게 됩니다. 어느 날 자기를 위해서 수금을 타며 이렇게 자기의 그 심신의 안정을 도와주고 있던 다윗을 바라보고 그 손으로 들고 있던 단창을 던져서 벽에 박아버리려고 창을 던졌습니다. 겨우 피한 다윗이 그 길로 도망을 치죠. 그래서 자기 집으로 도망을 갔어요. 그랬더니 이제 사울이 그 밤에 군사들을 보내가지고 그 집을 이제 포위하게 했어요. 도망 못 가게. 그리고 아침에 날이 밝으면 죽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미갈이 다윗에게 당신이 지금 피하지 않으면 당신은 죽은 목숨이라 하면서 다윗을 창문으로 내려서 도망을 보냈어요. 그리고 침상에다가는 드라빔이라는 그 우상을 덮어놓고 거기다가 염소털로 가발을 씌워서 마치 다윗이 누워있는 것처럼 말하면서 군사들이 들이닥치자 다윗이 지금 병들었으니까 오지 말아라. 아파서 누워있으니까 응? 저리 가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 소식을 들은 사울이 침상째 데리고 와서 내 앞에서 그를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그래서 군사들이 가서 보니까 다윗은 도망갔고 가짜 모양만 남아있던 겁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화가 나가지고 미갈한테 야 이거사, 네가 아버지를 속이고 왜 이런 일을, 내 대적인 다윗을 왜 죽이지 못하게 이런 일을 했냐? 라고 따집니다. 그러자 미갈이 뭐라고 그래요? 다윗이 나를 죽이고 어, 죽이겠다고 그러는데 내가 어떻게 할 말이, 응? 내가 할 일이 어디 있겠냐? 뭐 그러면서 이제 핑계를 되게 되지요. 그래서 어, 결국 이제 다윗은 그 밤에 도망을 쳐서 저 라마의 나욧이라는 동네에 사무엘에게로 갑니다. 사무엘에게 사울이 자기에게 행했던 일을 다 이제 말하게 되지요. 이후 다윗이 그곳으로 피했다는 소식을 또 듣고는 이 사울이 전령들을 또 보냈어요. 어, 그런데 그 사무엘과 같이 있던 선지자들이 그때 함께 예언을 하는 일들을 보고서는 요 군사들도 와서 거기에 앞에서 예언하는 일에 빠져버려요. 하나님의 영이 지배를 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 번째 또 전령을 보냅니다. 또 두 번째 같은 전령들도 또 그래요. 세 번째 보냅니다. 세 번째 같은 전령들도 역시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히는 일이 일어나죠. 그러자 이번에는 사울이 직접 자기가 나섰습니다. 나서서 그 사울, 사무엘과 다윗이 있는 곳에 다다르자 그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해가지고 그도 갑자기 예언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 사무엘과 다윗이 있는 곳까지 걸어가면서 계속 예언을 하더니 그곳에 도착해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갑자기 왕복을 훌훌 벗어던지고 홀딱 벗은 몸으로 드러누워가지고 그렇게 하루 밤낮을 있었다 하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이제 또 사울이 왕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을 때 그가 예언을 했잖아요. 그때 무슨 소리가 들렸습니까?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똑같은 이야기로 이제 그가 왕의 자리에서 박탈될 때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는 조롱이 들리는 이야기로 오늘 본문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등장인물들이 누굽니까? 사울과 그리고 요나단과 그리고 미갈, 세 사람이 등장을 해요. 다윗도 뭐 등장인물 속에 있습니다만은 이제 이 세 사람은 같은 왕궁에 있었잖아요. 같은 왕궁에서 같은 밥을 먹고 같은 식탁에서 밥을 먹는 한 가족이고 한 공동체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서로 한 어, 어, 집안에 거하는 한 가족이고 한 공동체였지만 세 사람은 각각 다른 길을 가요. 다른 길을. 요 어, 사울은 자기의 나라, 자기가 그 나라의 왕이자 다윗의 장인으로 그렇게 가족을 책임져야 될 위치에 있었지만 그는 왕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다윗을 핍박하고 대적하는 길을 걷습니다. 가족이 아니라 원수가 된 것이죠. 그렇게 사울이 다윗을 공개적으로 죽이려고 한 이유가 뭘까, 무엇일까요? 그는 처음부터 인간의 욕망이 빚어낸 왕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며 죄를 짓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구원하시고자 왕을 세우시려고 그러는데, 이 백성들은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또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것을 추구하던 그 아담의 죄에 빠져있던 백성들이 눈에 보기에 외적으로 좋은 사울을 요구했어요. 그래서 결국 인간의 욕망이 빚어낸 그런 왕이 세워지게 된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이 어떤 왕이었을까요? 신명기 십칠 장에 분명하게 선포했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곁에 두고 항상 그것을 읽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리고 그 말씀을 가지고 자기 백성을 통치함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드러내는 지도자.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자기 백성들을 다스리며 하나님이 그 백성들 가운데 임재해 계시다는 것을 드러내는 그런 임무를 맡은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을 주시는 것은 열, 이 주변 나라의 열강들처럼 힘 있는 응? 무력으로 힘으로 자기 권력으로 백성들을 통치하는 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백성을 다스리는 왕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사울은 백성을 위해 존재하는 왕이 아니라 이방 나라들처럼 왕을 위해서 백성이 존재하는 나라를 만들어버렸던 거예요. 이는 결국 신명기를 통해서 모세가 제시한 여호와께 순종함으로 여호와의 통치와 임재의 삶을 누리게 하는 그 언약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지도자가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왕을 세우고 싶어했던 하나님의 꿈을 깨트려버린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은 이스라엘을 열방처럼 강하게 만드는 통치자가 아니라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게 하는 그런 왕이 필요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통하며 하나님이 지금 자기들의 삶 중에 함께 계시다는 것을 삶으로 드러내는 그런 이스라엘을 만들기 위해 하나님이 그런 왕을 세우고 싶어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왕에게 신명기에서 그 이스라엘 왕은 자기를 높이는 왕이 아니라 자기를 존재, 자기를 높이기 위해서 존재하는 왕이 아니라 율법을 평생 자기 곁에 두고 그 율법을 가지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율법을 통해서 백성들을 통치해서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살아계시다는 것을 보여줄 그런 왕, 그런 왕을 원했던 것이에요. 단지 행정가나 군사 지도자가 아니고 그래서 힘 있는 그 힘을 가지고 백성들을 통치하는 왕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왕의 핵심은 자기 힘으로 백성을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백성을 통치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함께 계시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그런 왕을 원했던 거예요, 하나님이. 하지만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에 대한 그런 하나님의 꿈, 그 하나님의 비전을 보지 못했어요. 그는 도리어 자기 욕망과 자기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어처구니 없는 길을 가버린 것이죠. 이렇게 사울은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세우실 그 왕에 대한 비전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는 다윗과 다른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다음은 요나단이죠. 그는 사울의 아들이요 이스라엘의 뛰어난 장수였습니다. 가만히만 있어도 그는 사울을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아버지 사울과는 또 다른 길을 걸어갑니다. 그는 다윗을 자기 생명처럼 사랑했다 그랬어요. 오늘 본문에서도 어 이렇게 다윗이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했다라고 토를 달아놨죠. 다윗을 자기 생명처럼 사랑했다 이 말이 뭐예요? 어, 이 다윗, 다윗과 자기는 한 생명이라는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어, 공급받는 한 생명체라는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즉 다윗의 하나님이 자기의 하나님이고 자기의 하나님이 다윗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나단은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실지를 아는 거예요. 다윗을 통해서. 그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과 꿈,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보았다는 말이죠. 그래서 그는 기꺼이 이렇게 말할 수가 있었어요. 이십삼 장 십칠 절에 가보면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내 아버지 사울도 안다. 그는 다윗을 통해 일하실 하나님의 꿈을 본 거예요. 다윗을 통해서 일하실 하나님의 그 비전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기꺼이 그는 다윗과 같은 길을 걸어가며 자기 생명을 다윗에게 내줄 수가 있었던 것이지요. 그 다음에 등장하는 인물은 사울의 딸 미갈입니다. 미갈은 참 비련한 여인이지요. 다윗을 엄청 사랑했으면서도 결국은 버림을 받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미갈은 자기 목숨을 걸고 남편 다윗을 아버지 손에서 구원해 냅니다. 그러나 이 미갈의 사랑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다윗이 도망가자 아버지 사울은 미갈을 다른 사람에게 시집 보내버렸어요. 더 이상 다윗이 자기 가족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려고 그랬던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왕이 된 다윗이 그 미갈을 다시 데려오지요. 그러니까 다윗도 자기, 자기 왕의 정통성을 인정받게 하려고 그랬던 것이죠. 꽃같이 아름답던 이 미갈의 사랑은 이렇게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짓밟히게 됩니다. 그런데 나중에 왕이 된 다윗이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가져올 때 너무 기뻐가지고 그 언약궤 앞에서 막 덩실덩실 춤을 추었습니다. 얼마나 기쁘게 춤을 추었던지 그의 아랫도리가 흘러내릴 정도였습니다. 그러자 그 광경을 창문에서 멀찍이 바라보고 있던 미갈이 속으로 그를 멸시합니다. 그리고 다윗을 만나자 다윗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채신머리 없이 계집종들 앞에서 그게 뭡니까? 라고 비난을 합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그토록 너그러웠던 다윗이 미갈을 심하게 저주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아이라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라면 이보다 더 심하게도 하겠노라. 그러나 네가 이를 비웃었으니 네 몸에서는 자식이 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저주를 하지요. 그래서 미갈은 실제적으로 곧 다윗의 가문에서 떨어져 나갑니다. 참 슬픈 사랑의 이야기죠. 아버지 사울과는 다른 길을 걸었지만 역시 미갈은 다윗과 같은 길을 걷지 못한 거예요. 아버지 사울과는 다른 길을 걸었지만 다윗과 끝내 함께 가지 못한 것입니다. 왜 그가 다윗과 끝내 함께 가는 비련의 여인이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비전 때문에 그런 거예요. 비전. 비전이라는 말이 뭐라고 그랬어요? 비주레, 응? 비지오라는 라틴어라는 말에서 왔다고 그랬죠? 본다라는 말이에요. 우리말로 꿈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가지고 쓰고 있는데 비전이라는 말은 본다라는 말이에요. 음, 비전. 그래서 텔레비전 전파를 본다. 와이드 비전 넓게 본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비전. 보는 거예요. 보는 거. 보는 거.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꿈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꿈. 그것이 신명기 십칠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치해서 하나님의 임재와 교제하심을 통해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신 것을 드러내는 그런 왕으로 그렇게 다윗을 세우실 하나님의 꿈이 있었어요. 그 다윗은 바로 그 꿈 때문에 자기 길을 걷게 되는 것이죠. 결국 다윗은 먼 훗날 모든 인류의 만왕의 왕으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류를 구원할 그 만왕의 왕 되시는 그리스도에 대한 꿈이었어요. 이게 하나님의 꿈인 거예요.
다윗을 세워서 그를, 그의 후손을 통해서 만왕의 왕 되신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내시는 그 하나님의 꿈. 그래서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그 위대한 꿈, 이게 다윗에게 임한 하늘의 꿈이에요. 이게 사울이 대적한 바로 하나님의 꿈인 것이죠. 그래서 미갈은 인간적으로는 다윗을 너무너무 사랑했지만 요 하늘의 꿈을 공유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요나단은 그 비전을 보았지만 미갈은 그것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춤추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예배하던 그 다윗을 조롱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보여주려는 것이 바로 그 얘기예요. 같은 왕궁에 있지만 같은 식탁에 둘러앉아서 밥을 먹는 그런 식구들이지만 그 하늘 비전으로 보면 인생은 딱 세 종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세 종류의 사람. 첫째로 사울 같은 인생. 교회에 출입하지만 같이 성찬을 받고 같이 그 교인으로 어, 살아가지만 그러나 그에게 비전은 여전히 자기가 꾸미고 자기 욕망과 욕심을 이루는 것이 비전인 사람들. 세속적인 야망과 꿈으로 머리와 가슴이 가득 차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그래서 그들은 교회의 비전과 자기의 세속적인 꿈이 충돌하면 가차없이 교회를 떠나고 그리고 가차없이 교회를 대적하는 그런 교인들이 있어요. 그런 교인들. 하나님의 나라에서 받을 유업이 전혀 없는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끝내 하나님의 영이 그를 발가벗겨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할 것이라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미갈 같은 교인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교회를 사랑합니다. 교인으로서의 삶을 어느 정도 즐거워합니다. 그러나 역시 동상이몽이지요. 한 침상에 누웠으면서도 다른 꿈을 꾸는 거예요. 여전히 그 비전이 세속적인 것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자기 가정과 자기 가정, 개인과 물질과 건강과 이 세상에 있는 것에 집착한 그런 삶을 꿈꾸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드리고 하나님 앞에서 아이처럼 즐거워하고 기뻐하던 그 다윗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예배를 드려도 좀 착착 드려라. 무슨 그렇게 십일조를 많이 내냐? 교회가 밥 먹여주냐? 맨날 교회 가서 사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다윗에게 임한 하나님의 꿈을 보지 못하니까 다윗과 함께 가지 못하는 거예요. 자기 인생의 꿈, 교회를 다녀도 자기 인생의 꿈을 이루려고 그렇게 사는 겁니다.
다윗은 자기 과, 자기가 광야에서 또 자기 양떼를 돌, 돌보면서 하나님의 손을 보았어요. 자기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손, 곰의 발톱과 사자의 이빨에서 자기 양떼를 구출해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위대한 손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 인생이 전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인생이 될 것을 가슴에 품었던 것이죠. 그러나 미갈은 자기 남편만 보았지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예배는 그저 예배이지 그의 비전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외하는 것도 적당히 해야 되는 것이지 그것을 자기 꿈으로까지는 삼지 못했다는 말이에요. 예배를 드리고 노래를 하면서 아, 내가 지금 하나님의 꿈을 이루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어요. 결국 그는 다윗과 함께 걷지 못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교인들이 오늘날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역시 하나님 나라에서 아무 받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요단, 요나단은 바로 그 비전을 자기 비전으로 삼았어요. 그래서 어, 내일 읽어볼 이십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요나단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 나를 죽지 않게 할 뿐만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쓸어버릴 때까지도 내 인자하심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아달라. 이게 지금 궁지에 몰려가지고 도망을 쳐야 되는 그 응? 다윗 앞에 요나단이 지금 어, 그를 붙잡고 사정하는 얘기예요. 나를 살려달라는 거예요. 나를 살려달라. 누가 누구한테 해야 되는 얘기, 이야기인지 모를 정도로 말이죠. 다윗이 요나단 앞에 무릎을 꿇고 살려달라고 비는 소리라면 고지 들리겠지만 왕자 요나단이 다윗에게 목숨을 구걸하는 말이라고 이 말을 누가 듣겠습니까? 그런데 요나단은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 무엇을 하시려고 하는지. 그도 하나님을 본 거예요. 그도 하나님, 다윗에게, 다윗과 함께 했던 하나님을 본 거예요. 다윗만 보았던 미갈처럼 보지 않고 그는 하나님을 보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는 자기가 살아있는 동안에 기꺼이 자기 생명을 다윗에게 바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비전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우리가 뭘 보느냐, 뭘 보고 살아가느냐. 우리가 사, 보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을 가르는, 가르는 것입니다. 자기 욕망을 채우고 자기 욕심을 채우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를 채우려고 하는 그것만 보이는 사람은 하나님이 결국 발가벗겨서 부끄러움을 당하는 그런 인생으로 살게 만들어 버릴 거예요. 그리고 인간적인 일들만 보는 사람, 자기 남편만 보이고 자기 가족만 보이고 자기의 생활만 보이는 사람도 결국 자식이 없는 그에 대해서 모든 것이 끝나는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영원한 하나님의 그 비전을 함께한 요나단은 끝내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이 세상을 뭘 보며 살아가십니까? 여러분의 비전은 뭡니까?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그 비전을 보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꿈의 결정체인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꿈의 완성체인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위대한 꿈을 못 본 사람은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십자가를 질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 인생을 예수님께 걸 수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자기 꿈을 이루려고 애쓰고 몸부림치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이죠. 하늘 아버지의 꿈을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오십 절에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내 자매요 어머니니라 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비전을 가슴에 품는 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요 예수 그리스도의 자매요 예수 그리스도와 한 가족이라는 말이죠. 비전을 받으면 예수님의 친구가 되고, 비전을 공유하면 예수님의 연인이 되고, 비전을 품으면 예수님과 그렇게 한 지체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꿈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지금 예수님과 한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미갈처럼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까? 아니면 사울처럼 혹시 신앙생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간다고 다 숨쉬고 산다고 다 인생이 아닌 거예요. 먹고 산다고 다 좋은 인생이 아니에요. 자기 꿈 이루었다고 훌륭한 사람이 아닙니다. 어떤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는 인생이 있는가 하면 어떤 인생은 악한 영에 붙들리는 인생이 있어요. 어떤 인생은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인생이 있고, 어떤 인생은 하나님의 비전을 대항하는 인생이 있고, 어떤 인생은 겨우 이 땅에서 자기 인생, 자기 꿈 이루다가 폭망하는 그런 인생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꿈과 비전을 마음에 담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남은 인생 평생을 동행하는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